꼬마 붕붕이의 안전수칙. 거리두기 전염병. 붕붕이와 친구들이 즐겁게 놀고 있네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무슨 일이 있나요?
언니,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래. 사람들도 많이 죽었대. 코로나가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 선생님이에요. 요즘 코로나19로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가 난리예요.
선생님, 코로나가 뭐예요?
코로나19는 전염병 이름인데 작년부터 지금까지 대유행하고 있는 정말 무서운 병이에요. 코로나19는 그 어떤 전염병들보다 전파력이 높아서 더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병을 옮기고 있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조심해야겠죠?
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지킬 수 있는 전염병 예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코로나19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거나 음식을 함께 먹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말, 즉 침방울이 호흡기로 들어가면서 바이러스를 옮겨요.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마스크를 쓰는 게 매우 중요해요.
선생님, 마스크라면 저도 잘 쓰는데요.
글쎄요. 자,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다음 보기 중에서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올바르게 마스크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너무 쉽죠? 정답은 3번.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네.
코로나19는 코와 입, 즉 호흡기로 바이러스가 전염되기 때문에 평소 마스크를 쓸 때도 바르게 쓰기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하나 더, 마스크의 겉과 속면을 만지면 오염될 수 있으니 만지면 안 돼요.
네.
붕붕이와 친구들이 텃밭 가꾸기 실습을 하고 있네요. 우와, 열심히 실습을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셨나봐요. 저런, 붕붕이 흙 묻은 손을 씻지도 않고 음식을 집으려 하네요.
여러분, 우리 양손 한번 펼쳐볼까요? 우리 손에는 보이진 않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많은 세균들이 있어요. 이 손바닥 한쪽에만 평균 150 종류의 세균이 있고 그 수만 6만 마리 정도 된대요. 정말 놀랍죠?
네!
그래요. 아까 붕붕이가 흙을 만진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려고 했죠. 손에는 폐렴, 감기, 식중독 등 각종 병을 유발하는 세균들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손 씻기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선생님, 그럼 손을 깨끗이 씻는 방법은 있나요?
손 씻을 때 흐르는 물에 대충 이렇게 씻는 사람 있죠?
붕붕이는 저는 깨끗이 씻는데요.
여러분도 잘 듣고 실천해 보아요.
네!
먼저 손바닥과 손바닥, 그리고 손바닥과 손등을 마주대면서 구석구석 잘 문질러줍니다. 또 손가락 사이에 세균들이 씻겨 내려갈 수 있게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손톱 밑에 숨어있는 세균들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어때요? 이해 잘했나요? 그럼 잘 배웠는지 퀴즈를 풀면서 복습해봅시다. 마스크를 쓸 때는 입만 완전히 가리도록 쓰면 된다. 정답은 X! 전염병 바이러스는 코와 입과 같은 호흡기를 통해서 전염이 되므로 코와 입이 완전히 잘 가려질 수 있도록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손은 우리 몸에서 가장 깨끗하기 때문에 하루에 손은 한 번만 씻으면 된다. 정답은 X! 우리 손에는 약 6만 마리 정도의 세균이 있어요. 손을 꼼꼼히 자주 씻는 것이 전염병 예방에 필수적이랍니다.
어때요? 참 쉽죠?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